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1월 29일 오전 8시 10분입니다. 증시들이 그래도 좀 반등을 하고, 한국 증시가 코인도 뭐 적당한 조정, 그러면 미국 증시도 적당한 조정, 그리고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또 과거에 또 우리 1월 달에 물량을 상당히 양 빼고 우리가 5,400만 원대부터 단타를 또 다시 시작을 했어요. 그쵸? 여러분들 5,400부터 지금 5,700, 800 정도 되니까 거의 10% 가까운 반등이었고, 알트들은 그 사이에 또 많이 움직였죠. <coughs> 죄송합니다. 네. 한쌤 같은 경우는 뭐 돈을 투입하거나 이렇게 돈을 막 늘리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들을 이제 비중을 살짝 살짝 조정하면서 개수 늘리기 정도에 돌입을 했습니다. 개수 늘리기를 해가지고 개수를 한 5% 정도 늘려놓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또 정말 이때다 싶을 때가 되면 또 돈을 더 자금을 투입하든지 하겠죠. 그죠? 그것에 대한 증거는 여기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보시면은 1월 24일 날 저희 시황 전용방입니다. 공부방이에요. 여러분 공개 버전에서는 조금, 왜냐하면 이게 아주 섬세하고 디테일한 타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또 대응을 하시고 하는데 그 시간적인 갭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톡방 같은 경우는 거의 실시간으로 이루어지잖아요. 특히나 시황 전용으로 딱 움직여지기 때문에 대부분 실시간으로 보시거든요. 한 5분 10분 안에. 그래서 5,320만원 손절로 <clears throat> 5,320만원 손절로 진입을 하겠다. 그죠? 요 자리였던 것 같아요. 요 자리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구간이었습니다. 요 16일이는 요 구간에서 진입을 했으니까 요거를 확인을 하고, 여기 이제 5분 봉상 역헤드 숄더에 가까운 모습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행을 해서 뭐 짧게 먹었었습니다. 당시엔 짧게 도전했습니다. 짧게. 어차피 요 정도, 여기구나. 4시간, 1시간 차트예요. 네. 네, 얼마냐? 24일이니까 요때죠. 자, 요때. 그래서 요까지 딱 도전을 했었습니다. 먹고 구경을 조금 했어요. 익절을 하시고 가볍게 단타를 치시고 연습 좀 해보시자. 얘가 이제 1시간 차트로 넘어가게 되면 여러분들께 긍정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공개 버전에서도 드렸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실제 딱 타점이 나오고, 여기 보시면 타점이 나오고 슈팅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그쵸. 뭐 브리핑 이런 것들, 그죠? 가격에서 조정이 조금 나왔었죠. 그리고 뭐 꿀렁꿀렁꿀렁 하다가 또 이렇게 잔잔바리 파동들은 다시 잡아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진행이 되다가 수렴 패턴들 딱 진행이 되고, 수렴이 딱 진행이 되고 나서 여러분들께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다시 이제 26일입니다. 그죠? 26일 날 5,480만원 손절로 다시 한번 노려보실 수 있다. 요때입니다. 그죠? 요때. 5,480만원이었으니까 여기라고 손절 잡았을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이탈.
요 방등이 살짝 뜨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아, 요 조점에 대한 이탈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시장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기계는 이제 5650만원 정도까지, 뭐 길게 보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봤었어요. 그러고 났었는데 또 그리고 그냥 갖다 목표가 돼서 나머지 알아서 해라 라고 한 다음에 이제 요 구간들에서 또 요 구간에서 이제 꿀렁꿀렁꿀렁 하는 모습이 등장을 했죠. 그러고 나서 오늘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어제죠. 어제 오전 11시쯤 됩니다. 11시. 오전 11시면 요쯤 되죠. 네. 요쯤이면 그죠? 요쯤에서 알트코인 물량을 상당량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요 음봉 떨어지는 걸 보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음봉 떨어질 때에서 divergence 또 형성된단 말입니다. 추세가 약해졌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런 시황들을 보여드리면서 뭐 어떤 분들은 관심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해서 꼬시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데 뭐 어느 정도 뭐 인정합니다. 그죠? 왜냐면 진짜 쓰레기 같은 데 가가지고 요즘 사기꾼 뭐 투자 사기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근데 그걸 여러분들이 이거 하시면 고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뭐 어떤 유튜버들 보면 몇 억씩 벌 수 있는데 다 거짓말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적어도 이제 제가 했던 기록들을 보여드리면서 시간적인 기록들, 원래 차트를 볼 때마다 그 시간이 중요하다. 그냥 보면서 오를 거다 떨어질 거다 뭐 그렇게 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 시간이 중요하다. 그 순간을 체크해야 되거든요. 그게 노동이고 그것에 대한 대가를 제가 지불 받는 거잖아요. 여러분들께. 그죠? 물론 한쌤도 틀릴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보시면 거의 다 디테일한 타점들을 맞아 떨어진단 말이에요. 트레이딩 하기는 쉬워요. 사실 공부 좀 하면. 그런데 문제는 심리적인 부분이거든. 여기서 더 갈까봐. 또 파악에서 물량 상당히 뺐을 거 아닙니까? 물량을 좀 뺐을 것이고, 요 구간에서는 좀 지켜보면서 떨어질 때 정리를 다 하고 다시 쭉 조결 시키는 건데, <coughs> 지금 되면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5600만원짜리가 또 단타에 대한 지지선이 돼요. 지지 영역이 되는데, 그 지지 영역에서 이게 이렇게 돌아 올릴지 아니면 반등 주고 떨어질지 이걸 몰라. 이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 그거를 요 끄트머리 가서 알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반등 자리 5400만원에 대한 연금을 여러분들께 꽤 오래전부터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거기서 반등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몰라요. 근데 나오는 걸 보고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 예전에 그 아플러죠. 아플러 뭐 나중 그때 가면 더 빠진다고 하겠지, 뭐 저거 모른다고 했겠다, 맞았다 했겠지 이렇지만 요걸 보고 들어간단 말입니다. 그럼 제가 이걸 보고 하는 시간 거의 다 맞아 떨어진단 말이죠. 맞았잖아요. 그리고 짧게 잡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그 당시에 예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트레이딩 하실 때는. 그러고 나서 여기까지 왔었고 생각보다 조금 많이 올랐네? 그럼 조금 이제 패턴들을 좀 구경을 하다가 요 조정파의 끝에서 다시 손절을 주고 들어갑니다. 이게 매매 트레이딩이에요.
여러분 트레이딩은 진짜 정말 디테일하게 하셔야 되거든. 이해되셨죠? 그래서 공부하는 용도로 좀 도움이 좀 되시고, 저 뭐 홍보에 대한 이야기 좀 그 목적도 조금은 있고, 그리고 정말 어디가 사기당하지 마시고 공부를 하실 거면 제대로 좀 하셨으면 좋겠다. 그죠? 한쌤의 실력은 오래 봐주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그죠? 소리가 좀 길었습니다. <clears throat> 불편하신 분 넘기면 될 것이고. 네. 자, 세네갈 갈치, 러시아 명태, 오징어는 케냐에서 잡아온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대요. 한국 좀 많이 좀 그래요. 네. 대형마트 하루 매출 최대 2배 증가 기대. 서울마 상권에도 발길이 이어진다. 일단은 지금 뉴스가 좀 좋게 뜨고 있죠. 그죠? 주말에 좀 대형마트가 커지니까 오히려 전통 상권이 <clears throat> 조화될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건 두고 봐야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이런 부분들과 더불어서 우리 이마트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조금 다시 관심 종목에 넣어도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MD는 툭하면 관두는데 외국인 알바 썼더니 너무 좋아요. 그죠? 일본 10년새 외국인 근로자 3배 우리 있잖아요. 이거 진짜 일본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들 일본 되게 욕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중국에 대해서 우리가 자꾸 위험하다, 입마들 잘한다, 능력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중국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을 인정을 해야 내가 발전을 할 수 있잖아요. 맞죠? 상대방을 인정을 하고 저네들이 뭐가 장점인지를 알아야. 지피지기면 백전불태, 이것도 중국의 손자였는데 아무튼 <coughs> 알아야 된단 말이야. 미국, 일본은 우리보다 몇십 년 빠르게 노령화가 됐고, 그죠? 일본은 우리보다 더 잘 사는 나라예요. 인구도 많고 평균은 비슷하죠. 평균 수익은 지금 많이 다 따라와서 이제 평균적인 수준은 비슷한데 그 규모 자체가 크단 말입니다. 그리고 빨랐고, 그리고 얘네는 이미 침체를 겪고 있는 나라, 우리는 침체를 앞으로 겪어야 될 나라잖아요. 그죠? 인구에 대한. 그러니까 이걸 보고 배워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 혹시나 정치에 관련된 분 계시면 좀 긍정적으로 좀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맞게. 네. 다자녀 보급자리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대출 증가율 11년 체주, 그죠? 은행 실적 빨간불, 대출 많이 안 받고 있고, ETF 약발 떨어진 비트코인 조정이 좀 나왔었죠. 그죠? ETF 상장 자체가 궁극적으로 호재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에 대한 이슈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상장이 되고 나서는 빠질 거다. 근데 빠지는 금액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맥시멈, 이제 올해 이제 최저점을 예상을 하기에 아마 4,800만 원 정도 선까지는 조정의 여지를 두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20% 정도 될 거예요. 20에서 15% 사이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그까지 빠질 것이다가 아니라 우리 그 정도는 염두를 하면서 투자를 하자고. 이해되시죠? 그러면 지금은 뭐 지금도 괜찮지. 나중에 뭐 5년, 10년 지나서 뭐 비트코인 1억 가고 그러면 괜찮잖아요. 그렇지만 그런 마인드, 그러니까 투자적인 마인드 그렇게 잡지 않고서는 글쎄, 그러니까 뭐 지금 사서 지금 오르나요? 이런 관점으로는 좀 옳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투자 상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좋은 부분이다. 하지만 그것을 이슈로 올려놨기 때문에 그 이슈가 해소된 지금, 호재가 해소된 지금 저 이상의 비트코인 상승 모멘텀은 이제 반감기 정도가 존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금융정책 완화, 그죠? 다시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되는 그 정도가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뭐가죠? 볼 수 있는 이슈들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슈를 가지고 지금 당장 뭐 떡상 이렇게 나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그리고 차트적인 측면도 마찬가지고 그렇겠죠? 네. 그래서 뭐 악재들도 몇 가지 있어요. 경기 침체라는 악재들 좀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좀 뭐 호재가 악재가 지금 혼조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차트도 똑같이 그게 등장한단 말입니다. 됐죠? 그래서 S24 좀 잘 쓰고 있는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좀 비싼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있지만, 어쨌든 보안 기능 여러분들 새로 원유의 6.1이 업데이트가 되면 이제 어플들이 함부로 깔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잘 보시면 되겠고, 네. 테슬라 공급 단가 재협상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쭉쭉쭉 쭉쭉쭉 넘어가겠습니다. 그쵸? 이제 집값이 이제 본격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침체에 대해서, 그죠? 본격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부분. 부동산 경매. 부동산 경매는 지금 준비해 두십시오. 이거 올라오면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럴 때 우리가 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환율입니다. 환율은 1336원이네요. 네. 1336원, 뭐 크게 변동성 없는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한국의 경기가 좀 더 불안 요소가 많나 봐요. 그렇게 좀 형성되는 것 같고, 뭐 엔화도 이제 9원 9.2까지 쳤다가 다시 조정을 좀 주고 있습니다. 8.8 정도에서는 다시 한번 모아가셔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유가는 네, 80 정도까지 반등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목표가에 거의 도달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은행 그 누구냐, 항공주들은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겠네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은 뭐 슈팅을 주다가 조정을 조금 줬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보이는 것들 마시면 돼. <coughs> 조정에 대한 목표치는 이제 얼추 또 채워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17,300 정도까지 단기적인 조정인데 목표치는 형성이 됐기 때문에 숏타이밍 그 자체에서는 여러분이 이제 알아서 하셔야 될 구간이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보조지표의 저점이 좀 더 낮아졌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보다는 반등을 좀 주더라도 다시 좀 조정을 줄 가능성이 좀 높아졌고, 여러분들이 계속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이 2월에서 3월 넘어간 요 시점, <coughs> 요 시점에 대해서 추세에 대한 이탈 부분에서 좀 집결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집중. 여기는 추세가 안 깨졌죠. 그죠? 여기 이게 여기 게 아니라 제가 여기서 뭐 선을 이것과 연결해 놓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쪽에서 연결해 놓은 거예요. 여기서 요점을 연결했기 때문에 요거 이탈하지 않았는데 이탈이 되면 이제 좀 불편해집니다. 하지만 이탈 될 때도 여기서 이렇게 뚫고 두루룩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반등을 또 주고 빠질 거거든요. 빠지더라도 요런 그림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살짝 들었다가 요런 식으로 빠지는 그림이 좀 유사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뭐 조정이 뭐 떡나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 정도까지 보는 거예요. 한 뭐 1000포인트에 1500포인트 정도 사이. 그래봤자 한 10% 정도 되잖아요. 그죠? 10%는 큰가? 크지. 증시니까. 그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는 숏 포지션도 얼추 정리를 하실 필요가 있다. 단타는. 그죠? 저도 보고 물량을 좀 정리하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코스피가 또 이게 재밌는 코스피가 또 반등을 했거든요. 코스피가 좀 반등을 하고 이게 지금 조금 전세 조정을 좀 주고 있네요. 다행스럽게 코스피가 좀 반등을 조금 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신세계인가요? 그래서 이마트는 몇 개 조금 추천을 드렸었죠. 그죠? 이마트도 일단은 뭐 지금 당장이 아니라 일단 양봉이 등장을 했고, 이런 지역들에서는 이제는 바닥에 아마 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7만원 아래에서는 또 천천히 모아가봐도 되지 않겠는가? 그 정도? 뭐, 그 정도. 네. 뭐 셀트리온도 참 20만 넘어가 안 보겠다고 조정이 나오잖아요. 봐봐. 이게 지금 10% 정도 무빙이 된단 말이에요. 이 대형주가. 그래서 호재를 보고 따라가면 안 돼. 호재를 미리, 미리 보고 움직여야 돼요. 미리, 미리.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뭐 어쨌든 작은 작은 반등들 등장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요즘 역시나 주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평가 금액, 매출이나 기업 실적을 따라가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넷마블도 이번에 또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죠. 그죠? 제가 넷마블 언제 추천했었죠? 요때. 근데 한 번 더 빼고 가가지고 좀 불편하게 됐었긴 했는데 요때 추천했었어요. <clears throat> 넷마블도 이제 좀 이제는 뭐 이제 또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니까 언제 몰라. 아마 4만원대 한 중후반 후반 정도 오면 또 한번 다 잡아보셔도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넷마블 후속작들이 좀 있는가? 좀 그런 게 좀 눈에 보이네요. 네. 이 정도 보겠습니다. 항생도 많이 반등을 해버렸고요. 자, 항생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반등이 등장을 했고, 반등 이후에 좀 조정을 좀 줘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15,400 정도와 그 다음에 14,000대 800, 14,800 밑으로, 14,000 밑으로 빠져주면 thank you고, 이제는 뭐 상승도 쫄 필요는 없게 됐다. 이렇게 좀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아까 저 시작할 때 좀 보여드렸었어요. 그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여기서 아시안 차트를 기준으로 여기가 5분봉의 역헤드앤숄더가 등장했던 구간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뭐냐, 1시간봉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터지고 작은 이제 이런 divergence 형성을 됩니다. 요거는 5분봉에서 여기 divergence예요. 그러고 나서 원바닥이 형성됩니다. 근데 원바닥이 지금 크게 보면 이것도 쌍바닥에 가까운 모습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거래가 터졌다. 요게 신호입니다. 신호. <clears throat> 이렇게 신호가 되고, 그 다음에 진행이 돼서 크게 1, 2 요 자리에서 요거를 보고 들어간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사실 이런 것도 제가 당시에는 분봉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잡아졌겠는데 이렇게 이런 타이밍에 잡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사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수렴에 대한 패턴이잖아요. 딱 봐도 수렴이죠. 그러고 나서 여기 돌파하는 이 모습들을 체크하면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이런 것도 공부하실 분들은 이제 공부한 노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요 거래량 증가 부분. 그래서 한쌤이 이 이야기를 제가 지금 말하면은 답지를 보고 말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는데, 실제로 제가 그 공방에 시황 전용방에 시황을 해드린 걸 보여드렸잖아요. 그죠? 맞죠? 뭐 제가 하니까 지운 것도 아닐 것이고, 안 그렇습니까? 네, 그걸로 이제 그것에 대한 근거들을 제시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공부 안 오셔도 차트를 무료 방송들 계속 보시고 시황 보시면서 집중력 있게 보시는 분들은 아, 인간들 차트를 볼 때 이렇게 이렇게 보는구나 라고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거래가 터지죠. 그럼 이런 것들은 고점에 대한 거래량이냐라고 물었을 때, 네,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벽을 두들기는 거래량이기 때문에 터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을 여기서 잡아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손절했던 사람들이 다시 여기서 뛰어든단 말이에요. 어씨, 이제 가는구나. 손절했는데 가는구나, 다시 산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 양보다는 이 양보다 이 양이 좀 적은 게 좋기는 해요. 어쨌든 잡은 상태에서 또 꼴랑꼴랑꼴랑 올라가다 보니까 또 여기 거래가 터지죠. 자, 문제는 이겁니다. 얘는 뚫는 거래량이니까 많이 나왔지만 그 다음에 뭐 뚫고 나서 거래가 각도가 약해지거든요. 그죠? 거래면서 터졌어요. 그럼 이거 자체로 우리가 판단하기는 좀 이릅니다. 이거 자체로는. 이건 공방에서 해야 될 내용인데 공개방송에서 많이 하고 있네. 오랜만에 서비스 해드리지 마. 그러고 나서 요 뒤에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거든요. 봉이 두 개가 생기죠. 1, 2, 3, 4. 여기서 크게 두 개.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약해진 추세를 이탈합니다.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이제 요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좀 일찍 제가 운전을 또 해야 될 상황이라서 좀 일찍 말씀드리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요 자리에서 이탈이 나오면서 이제 조정이 좀 나왔죠. 뭐 저기서 그럼 이게 쭉 빠질 거냐 오를 거냐 이거는 알려고 하지 마. 몰라. 그러고 나서 다시 이제 올라가는 패턴을 보면 다시 전략이 또 생기는 거야. 내가 팔았던 자리가 무효가 되면 다시 전략을 세워야 돼요. 그거. 이해되셨죠?
하여튼 그런 부분이었고, 그 상태에서 우리 이 지역의 자리값이 피보나치 비율이 어느 정도 형성되는 자리였었습니다. 그쵸? 138.2% 맞죠? 138.2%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138.2%. 그러니까 여기가 A, 그 다음에 B, C에 대한 저파 마감 후보 지역이었다는 거예요. 요거 왜 여기 찍지 않습니까, 한쌤요? 요거는 저는 수렴 패턴 수렴 따로 잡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좀 그럴 수 있었다. 그럼 지금 약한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죠? 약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것도 그럼 섬세하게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요 반등 같은 경우는 반등 패턴, 조정 패턴을 봤었을 때 지금 이거는 위로 갈 수도 있거든요. 조금 이 정도까지 갈 수 있거든. 선물하는 사람들은 요걸 손절로 진입을 하는 거예요. 지금 딱 들어가는 거예요. 봐봐. 돌리자. 저도 다이버스 만들고. 그러니까 지금 선물하는 사람들은 5,800만 원 정도까지만 가도 이게 1% 가깝게 올라가는 거란 말입니다. 맞죠? 그래서 손절 딱 잡고 딱 들어가시면 돼요. 왜? 그리고 이거 넘어가고 있잖아. 이거 넘어가고 있잖아. 맞죠? 배팅 띠띠따 배팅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가 뭐 조정을 받고 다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잡고 여기서 무빙 다시 체크하시면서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면서 여기 다시 들어가는 거야. 손절은 요거 요값 이해되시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섬세하게 진행이 되시는 겁니다. 되게 되게 디테일이야, 본목. 그래서 그 멀리를 보시면 안 돼. <clears throat> 알아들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어쨌든 뭐 매매적인 측면과 선생님에 대한 실력 검증을 가끔씩 이렇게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 뭐 다른 것들은 크게 뭐 오르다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기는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요. 이런 것 같지만 뭐 이오스도 지금 뭐 예전에 여기서 말씀드렸죠. 팔아야 된다고. 어디 갔냐? 물량 다시 빼셔야 됩니다. 근데 뭐 안 팔았을 거야 아마 그 사람들. 근데 뭐 안 팔아도 상관없어요. 네, 이 정도. 그래서 앞으로 조정이 조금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크게 큰 포인트, 만약에 여러분들이 왔었을 때 쫄지 말고 모아갈 수 있는 포인트들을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그 말 해놓고 중간에 반등 나온다고 뭐 했지 했지 하면서 뭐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요. 파동의 장단은 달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어쨌든 보시면 요 비트코인도 4,800만 원 정도까지 열을 달아. 이거 올 수도 있다. 장기적으로. 요 반등 나왔잖아요. 그죠? 요게 제가 보기에는 아마 디테일하게 가면 정말 진짜 섬세하게 한번 가볼게요. 이게 어떻게 갈 것 같냐. 이런 식으로 갔다가 조정을 주었다가 다시 이렇게 뭐 갔다가 이렇게 빠질 것 같거든요. 정말 이렇게 빠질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메인은. 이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이제 패턴 중에 하나란 말이다. 이게 우리가 이제 앞에 걸 봤었을 때 이제 뭐 그냥 패턴이 이런 패턴이 자주 나오니까 프랙탈 관점에서 이것도 비슷하게 나오죠, 여기 보면. 그죠? 그래서 뭐 나왔다가 저 정도가 봉을 만들고 빠지고, 이게 과거에도 이렇게 많이 빠지거든. 특히나 이 비트코인 특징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게 나올 겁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가 불편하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관점 안에서 우리 단타를 매매를 하셔도 좋고, 그죠? 요런 사실 요 장등이 나왔으니까 이까지 오게 된 반등이 조금 나올 거거든요. 그런 관점 매매하시면서 놀아도 되고, 나중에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이런 자리들은 쫄지 말고 모아도 된다. 이게 핵심이란 말이야. 이해되셨죠? 네. <laughs> 자, 뭐 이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뭐 다른 것들은 디테일하게 막 뭐 이거 좋아요 저거 좋아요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가격적인 측면을 말씀드리기는 아직은 조금 이른 것 같고, 또 지금은 되게 섬세한 선수들의 시장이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우리 개인 방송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본인 실력에 맞게 좀 스킵할 건 스킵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크게 봤었을 때는 이제 투자 자금에 과거 이제 우리 10월달 시작했잖아요. 그 투자 자금에 한 20, 30% 정도 남겨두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남겨두세요. 그거는 다 팔지 말고 그냥 죄송한 얘기지만 내 주제를 알자고 다 남겨두십시오. 그리고 그냥 올라가 버리면 한국 주식도 싼 것들 많잖아요. 그럼 넘어가면 돼요. 맞죠? 두시고 또 섬세하게 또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뭐 남겨둔 상태에서 뭐 다시 그 정도의 20% 또 끄집어내서 그걸로 이제 막 단타를 쳐본다거나, 아니면 뭐 저 같은 사람들, 난 돈 타체가 많이 안 들어가 있다. 뭐 저 그걸 해봤자 뭐 몇백만 원 수준이잖아요. 그죠? 이제 뭐 얼마였지? 제가 300만 원 들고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뭐 600만 원 넘어갔다가 또 빠졌다가 뭐 그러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작잖아요, 사실. 크게 부담 안 되잖아. 뭐 기분 나쁘겠지. 굉장히 막 뭐 그 부담 될 수도 있는데 이제는 몇 년 하다 보니까 그 정도 금액은 제가 크게 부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서 이제 개수 늘리기. 반등하면 조금 줄였다가 더 조정에 물량 살짝 늘리고, 그래서 개수를 늘리는 전략 뭐 그런 것도 또 괜찮을 것 같고. 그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인데 이 업비트의 호가가 좀 단위가 좀 줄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오스 같은 경우도 이제는 아마 1원대로 움직일 거거든요. 그죠? 1원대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가가 빽빽해져서 변동성이 좀 크지 않을 겁니다. 아마 틱 뛰기가 될 가능성이 좀 커 보여요. 그래서 한동안은 이제 모멘텀이 크게 없는 때에는 뭐 좀 횡보를 하거나 좀 기어갈 가능성이 좀 높다. 잔잔하게 잔잔바리 파동이 생길 가능성이 크다. 그죠? 왜냐하면 모멘텀이 커야 얘네들 돈을 많이 버는데 없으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수수료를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호가 단위를 줄여놓는 거. 전 그렇게 좀 보이거든요. 맞을지 틀릴지는 두고 봐야겠죠. 자, 이 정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주 힘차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